안녕하세요. 어머, 나와 계셨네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아니, 이거 뭐, 모델 분이신가?
안녕하세요.
손 안 씻어야겠다.
예. 그러면 대선배님 아니십니까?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예.
예.
혹시 아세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니?
근데 왜 이렇게 더 긴장한 것 같지? 선배님, 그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후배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렇게 미모가 출중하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를 왜?
신문물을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진석
그러면은
어.
선배님이랑 초대했습니다. 제가 쓰는 화장품을 만드는 공장인데
아.
아,
코즈볼이거든요.
코즈볼.
코즈볼. 네.
코즈볼.
보시면 아시겠지만 휴대폰에 앱을 보면은 AI로 피부 타입을 다 측정해주거든요.
볼?
아.
그래서 그걸로 개인별 맞춤 화장품을 바로 집까지 배송해주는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공장이라서
와, 신기하다. 어.
다 다르겠네요.
그쵸. 개인별 맞춤 화장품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야, 선생님 제가 그 서희 씨 통해서 설명을 좀 듣긴 했는데 내가 이게 뭔 지성인지 건성인지 알 수가 없거든.
쓰는 앱이 있거든요. 코즈볼 앱.
예.
네.
그걸로 한번 선배님들 피부 측정을 한번 그러면 지금 해볼까요?
아, 오늘 다 틀리겠네. 큰일 났네.
세수 한 번만 미리 하고 가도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이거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저희 앱에서 카메라를 통해서 색소 침착 부위라든가 이런 면적을 분석을 해요.
자, 몇 살이죠?
저 한국 나이로 32살?
32, 피부 나이 27! 주름이 없네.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기미색도 탄력이 좀 떨어지네요. 보습도 필요하고.
나이가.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죠, 저희가?
먼저 이제 옷을 좀 갈아입으시고 시작을 할게요.
네.
그렇지.
저희 충진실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우리 기계들이. 아니, 얼핏 봤는데 약간 호두과자 같네, 호두과자.
저희 여기 있는 게 저희 내용물이에요.
이거 럭키 드로우 같은데, 럭키 드로우.
약간 에센스 같이 돼 있네, 얼핏 보니까. 이거 진짜 깨끗하다.
바로 만든 거예요.
아, 진짜?
손등으로 한번. 네.
손 등으로 하자, 등.
오.
향 좋다. 향 좋아. 은은하게.
이거 저희 스킨케어 제품인데
아, 이게 스킨케어?
이거 여자들이 진짜 좋아할 향이네. 맞죠?
여자들이 좋아하면 남자도 좋아해.
그렇죠. 그래서 결론은 제가 좋아하는 향.
<laughs>
두 가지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하나는 이제 before exercising 제품이고 다른 하나는 after exercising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애프터 제품이거든요.
운동하고.
운동하고 난 이후에요.
이 제품은 좀 시원할 거예요. 네네.
새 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뭐야, 닭고기 냄새 나겠어. 예? 또 우리가 인연인데 두 개 정도만 가져가면 안 될까? 이게.
아, 네.
예.
정말 드리고 싶은데 그냥 드리기에는 좀 그렇고요.
뭐 개인기 해야 되나?
아, 아니요.
예?
일하신 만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뭐 일할 게 없던데 저기 뭐 기계가 다 하고.
아, 아니요. 저희 이제 상하차 있고요.
상하차? 야, 저걸 아, 지게차가 하는 거를. 야, 그리고 이제 두 박스씩 들자 이러고 언제 하냐 이래가지고. 늦다, 늦다. 해지겠다, 해지겠어. 아, 요즘 애들이 저래. 저 차 안에 하나 넣어줘. 아, CCTV. 아, 근데 내가 진짜 충격적인 얘기를 해줄게. 이 차를 저기 갖다 대면 되는 거 아닌가?
스포츠 노화가 정확히 뭐예요?
스포츠 노화라고 하는 거는 운동 때문에 노화가 생기는 걸 말해요.
아, 이 볼에 담겨 있잖아요.
네.
이 볼에 담겨 있는 게 더 효과나 특징이 있나요?
서희 씨도 50ml짜리 크림 같은 거 쓰시죠?
아, 그쵸.
네, 그러면 그거를 한 번 열면은 계속 반복적으로 손을 대면서 쓰게 되잖아요.
네.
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신선한 제품을 그 즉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확실히 before랑 애프터를 같이 써야 효과가 더 있겠죠?
아무래도 최적화시켜놓은 제품이다 보니까. <laughs>
어.
아, 진짜 너무하시네. 어, 이것도 말려야 돼? 이거 우리가 할 일이 아닌 것 같던데?
네. 아, 네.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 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예. 네. 자, 들어갈게요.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하나씩.